민성 씨는 오는 11월 17번째 피부 이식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산업재해 보험이 적용되는 기본 치료만으로는 부족합니다.
저희가 이쪽이 아파요. 여기가. 네.
여기는 좀
그리고 여기는 뼈 쪽이 조금 알배긴 듯한.
치료를 계속 받아야 하는데 안 그러면 이제 더 뻣뻣해지고 더 기능이 떨어지는 상황인데도 그렇게 좀 받지를 못하고 있는 부분이 참.
폭발 사고가 난 곳은 공공 폐기물 처리 시설 전주 리사이클링 타운. 음식물 처리팀이었던 민성 씨는 음식물 쓰레기가 늘어나는 연휴를 앞두고 배관 교체 작업을 하다 사고를 당했습니다.
팀장님이 인원이 없으니까 그 호스만 좀 잡아달라. 왜냐면 이렇게 호스를 연결해야 될 때 누가 이렇게 호스를 이렇게 잡아줘야 되거든요. 5명이서 마무리 작업을 하자라고 하다가 지하에서 이제 마무리 작업 중에 메탄가스가 터진 거거든요.
업체 측은 피해자들의 자발적인 작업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.
운영을 잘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이제 뭐 애사심이라든지 자기의 어떤 사명감 때문에 작업을 한 것으로 저희는 지금 알고 있습니다.
공동체를 위한 필수 시설에서 일했던 이들. 하지만 위험은 오로지 개인의 몫이었습니다.